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내산을 지금 코앞에 두고 있습니다. 지금 르비딤이라고 하는 광야를 지나고 있고요. 이 르비딤에서 만났던 중요한 사건이 세 가지가 있죠. 물이 다 떨어지고, 또 아말렉 족속이 공격을 해오고, 그리고 세 번째가 장인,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미디안에서 르비딤까지 건너와서 방문을 한 겁니다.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이 모세를 만나러 르비딤까지 왔는데, 이 모세의 장인과의 만남이 왜 그렇게 중요한가? 첫째는 모세의 장인이 모세에게 올 때 자기 혼자, 이드로 혼자 온 게 아니라 모세의 아내 십보라와 또 모세의 두 아들 게르솜과 엘리에셀까지 다 데리고 옵니다. 혼자 올 수 있죠. 혼자 올 수 있는데 일부러 다 데려온 것 같아요. 모세가 얼마나 좋아할 것인가. 내 사위 모세가 오래간만에 아내를 보고 오래간만에 두 아들을 보면 얼마나 좋아할 것인가. 그 생각을 하면서 어떤 선물 보따리보다도 사람이 선물이니까 아내와 모세의 아내와 모세의 두 아들을 챙겨서 그렇게 데리고 온 거죠. 모세에게는 정말로 선물 같은 일이었을 겁니다. 장인 이드로만 만나도 반갑지만 자기 아내도 오래간만에 보고 게르솜과 엘리에셀까지 더불어 보았으니 모세의 입장에서는 큰 음료를 한 잔 마신 것 같은 시원함을 느꼈을 거예요. 뭔가 이렇게 따뜻한 배려가 돋보이는 장인 이드로의 면모를 볼 수가 있는 대목입니다. 다음 또 하나, 이 장인 이드로와의 만남이 참 의미가 있었던 게, 이제 그렇게 해서 사위 모세랑 만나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는 것인데, 이 모세가 그동안 하나님께 받았던 은혜를 쭉 나눈 겁니다. 홍해를 어떻게 건넜고, 또 마라의 쓴물이 어떻게 달게 되었고, 또 음식이 다 떨어졌을 때 하늘에서 만나가 내리고, 또 물이 떨어졌을 때 반석에서 물이 나고, 아말렉 족속의 공격을 받았을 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개입해서 도와주셨고, 이런 이야기를 쭉 나눴어요. 그러자 모세의 장인 이드로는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 아니에요. 하나님 믿는 사람이 아닙니다. 미디안의 제사장이에요.
미디안이라고 하는 이방 땅에서 다른 신을 섬기는 제사장인데도 이드로가 이 모세의 이야기를 듣고 콧방귀를 끼고, 야, 뭘 그런 게 다 있어. 말도 안 돼. 어떻게 바다가 갈라져. 어떻게 반석에서 물이 나. 야, 어떻게 해서 하늘에서 음식이 떨어져. 말도 안 돼. 이게 아니라 이렇게 냉소적으로 회의적으로 모세의 이야기를 귓등으로 듣는 게 아니라 진지하게 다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이 장인, 이 미디안 제사장이었던 이 장인이 모세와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죠. 뿐만 아니라 모세와 그리고 이스라엘의 장로들을 다 초대해가지고 함께 하나님께 희생제물을 드리면서 예배를 드리죠. 이 모습도 굉장히 인상적인 장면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세 번째, 모세가 장인 이드로를 만나기 전과 장인 이드로를 만난 이후 이스라엘의 역사가 갈라집니다. 장인을 만나기 전과 이드로를 만난 후가 확 달라지는데, 이 장인 이드로의 방문으로 인하여서 모세와 이스라엘 안에 새로운 조직 체계가 세워지게 됩니다. 천부장, 백부장, 오십부장, 십부장, 이 군사조직입니다. 일종의 군사조직으로서의 공동체 조직이 생겨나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이런 일이 어떻게 일어나게 되었는가? 이제 모세를 만나고 하룻밤 같이 잠을 잡니다. 잠을 잤는데 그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 보니까 이 사위인 모세가 아침 일찍 나가가지고 백성들을 만나기 시작하는데, 이게 줄이 모세를 만나겠다고 하는 이 백성들의 이 행렬이 끊임없는 거예요. 해가 다 떨어질 때까지 모세가 계속 사람들 만나면서 그들의 어떤 형편을 듣고 그들의 대소사를 다 이렇게 들어주고, 그리고 또 판단해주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가르쳐주고, 이 일을 날이 샐 때까지 하고 있는 거예요. 모세는 눈에 핏줄이 터졌을 거예요. 일전에 제 아버지가 현역으로 계실 때 1부부터 5부까지 아버지가 혼자 다 인도하신 적이 있었어요. 아침 7시에 나가가지고 오후 2시, 3시까지 그렇게 인도를 하고 또 끝나고 당회하고, 그리고 오후에 집에 오면 제 아버지 눈에 핏줄이 다 터져 있었던 걸 제가 기억을 해요. 모세가 그러지 않았을까요? 아침 일찍부터 오후 늦게까지 이 얘기 저 얘기 듣고 판단해주고 재판해주고, 모세는 모세대로 지치고 또 모세의 재판을 받기 위해서 길게 줄 서 있는 백성들도 지치고, 그 모습을 보자 이제 이드로가 이대로는 안 되겠다. 이대로는 안 되겠다.
자, 그리고 이제 오늘 본문이 시작이 됩니다. 자, 17절과 18절 우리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의 장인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하는 것이 옳지 못하도다. 너와 또 너와 함께한 이 백성이 필경 기력이 쇠하리니 이 일이 네게 너무 중함이라. 네가 혼자 할 수 없으리라. 지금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고 있는 일은 지극히 선한 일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침부터 모세를 찾은 것도 하나님의 뜻을 알고 싶어서 온 거고, 모세가 한 일도 하나님의 뜻을 계시해 준 것뿐이에요. 너무나 선한 일입니다. 너무나 아름다운 일이죠. 그러나 내가 하는 일이 그렇게 선하고 영적이고 좋은 일이라고 해서 전혀 피곤하지 않을까? 내가 하는 일이 의미가 있는 일이면 거뜬하지 않을까? 그렇지 않다는 겁니다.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려는 일이 아무리 좋은 일이라 할지라도 탈진은 탈진이에요. 지치는 건 지치는 겁니다. 그래서 장인 이드로가 이것은 옳지 않다. 이렇게 하면 안 된다. 지금 모세가 커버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인구가 장정만 60만 명입니다. 그러니까 여자와 어린아이, 노인까지 하면 200만 명이 넘는 건데 이걸 어떻게 모세 혼자서 다 컨트롤 한단 말입니까? 그래서 오늘 이드로가 지혜로운 처방을 내립니다. 어떻게 하면 모세도 조금 짐이 가벼워지고 또 모세 한 사람만 기대고 의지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도 좀 더 가벼워질 수 있을까? 두 가지 처방을 해요. 첫째가 뭐냐면 백성들에게 직접 가르쳐 주라는 거예요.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 기본적인 원리 원칙들을 좀 나누어 주라는 거예요. 자, 오늘 본문 19절과 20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제 내 말을 들으라. 내가 네게 방침을 가르치리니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실지로다. 너는 하나님 앞에서 그 백성을 위하여 그 사건들을 하나님께 가져오며 그들에게 율례와 법도를 가르쳐서 마땅히 갈 길과 할 일을 그들에게 보이고. 율례와 법도라는 말이 나오죠. 쉽게 말하면 우리가 다 하나님 믿는 사람들인데 신앙생활을 하는 가장 기본적인 원리 원칙들을 나누어 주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하나님이 뭘 좋아하시는지, 하나님이 뭘 싫어하시는지 이런 거 얘기해 주라는 거예요. 가장 기본적인 것. 하나님을 어떻게 예배해야 하는지.
삶의 크고 작은 일들이 있을 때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야 하는지, 가장 기본적인 율례와 법도, 이걸 좀 가르쳐 주라는, 기본적인 것들은 좀 가르쳐 줄 필요가 있겠다. 그러고 보면 그동안 모세가 한 번도 대중을 상대로 설교를 하거나 뭔가를 가르친 적이 없어요. 홍해를 건널 때도 모세 혼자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다가 지팡이를 바다를 향하여 내민 거예요. 마라라고 하는 쓴물을 만났을 때도 모세는 아무것도 그 상황에서 뭘 가르치는 게 아니라 그냥 하나님 앞에 엎드렸을 뿐이고, 음식이 떨어졌을 때도 물이 떨어졌을 때도 아말렉과 싸울 때도 마찬가지고, 모세는 집단으로 뭔가를 강의를 한다든지 설교를 한다든지 그런 적이 없었어요. 그런데 오늘 이드로가, 장인이 이제는 가르쳐줘야 된다는 거예요. 이제는 훈련을 시켜줘야 된다는 거예요. 가장 기본적인 원리 원칙들을 가르쳐줘야 된다는 거예요. 이 많은 사람들에게 기본적인 것들은 좀 가르쳐줄 필요가 있겠다. 지금 저는 목자 목녀들을 상대로 오리엔테이션이라는 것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와 다음 주. 여러분, 이 오리엔테이션이 뭐죠? 바로 율례와 법도입니다. 목자로서 목장을 이끌어가는 가장 기본적인 원리 원칙을 배우는 겁니다. 그래서 아, 목자가 이런 거 해야 되는 거구나. 아, 목자가 되면 이렇게 목장원들을 이끌어야 하는 거구나. 가장 기본적인 원리 원칙을 배우는 것이 오리엔테이션이에요. 이걸 하는 거죠. 자, 그러면 이 많은 백성들에게 율례와 법도만 가르쳐주면 끝인가? 그건 가장 기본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우리의 삶에는 기본적인 영역을 넘어서는 복잡하고 미묘한 일들이 얼마나 많이 일어납니까? 이거인 것 같기도 하고 저거인 것 같기도 하는 아리송한 문제들이 계속 터진단 말이죠. 그래서 기본적인 원리 원칙은 율례와 법도를 통해 가르쳐주고, 그 다음 두 번째 이드로 장인이 모세에게 제안했던 코치는 사람들을 세워서 그들에게 위임하라는 것이었어요. 그들에게 사역을 분담시켜 주라는 것이었어요. 그래야 모세가 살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산다. 자, 오늘 본문 21절, 22절 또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는 또 온 백성 가운데서 능력 있는 사람들 곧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진실하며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자를 살펴서 백성 위에 세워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을 삼아 그들이 때를 따라 백성을 재판하게 하라. 자, 천부장, 백부장, 오십부장, 십부장.
조직이 나왔습니다. 이게 모세의 장인 이드로가 가지고 있는 아주 독창적인 그런 생각일까? 이드로가 처음 만들어낸 조직일까? 그렇지 않습니다. 고대의 문헌에 보면 이미 굉장히 많은 나라에서 바로 이와 같은 조직 체계로 군대를 편성한 기록들을 찾을 수가 있어요. 이것을 어디선가 들었던 장인 이드로가 모세에게 그 아이디어를 나눠준 겁니다. 너희도 이렇게 해봐라. 내가 듣기에는 그렇게 하는 게 참 좋아 보이던데, 이런 겁니다. 실제로 이후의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천부장, 백부장, 50부장, 10부장이라고 하는 체계가 이스라엘 군대 안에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를 들어 사울 왕이 다윗에게 무슨 직급을 맡기냐면 천부장을 맡겼다라고 하는 기록에 나와요. 자, 우리 사무엘상 18장 13절 새 번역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리하여 사울은 다윗을 천부장으로 임명하여 자기 곁에서 떠나게 하였다. 다윗은 부대를 이끌고 출전하였다. 여러분, 천부장이면 군대에서 서열이 몇 번째일까요? 예, 군대 장관이 있겠죠. 군대 장관. 그 다음이 바로 천부장입니다. 천부장은 군대 안에서 굉장히 높은 직급이에요. 천부장 위에 만부장 이런 거 없어요. 그냥 천부장이 끝이에요. 역대하 1장 2절도 한번 볼까요? 시작. 솔로몬이 온 이스라엘의 천부장들과 백부장들과 재판관들과 온 이스라엘의 방백들과 족장들에게 명령하여. 예. 이스라엘 군대의 장교 체계가 천부장, 백부장 이렇게 딱 나오죠. 솔로몬 때도 군대를 편성할 때 이렇게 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이 외에도 여호수아, 또 여호사밧, 신약에 오면 로마도 군대를 재편할 때 천부장, 백부장 이렇게 나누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니, 왜 천부장이야? 천부장 위에 또 만부장 하나 더 세우지? 또 천부장과 또 백부장 사이에 뭐 500부장 정도는 하나 더 세워도 되지 않을까? 50부장과 뭐 10부장 사이에 한 20부장 정도 하나 더 세워도 되지 않을까? 뭐 세울 수 있죠. 무슨 말이냐면 직책이나 계급을 나누는 것은 하나도 중요하지 않아요. 만부장이 됐든 천부장이 됐든 200부장이 됐든 100부장이 됐든 20부장이 됐든 50부장이 됐든 그건 하고 싶은 대로 다 붙이세요. 중요한 것은 누가 그 일을 하느냐가 훨씬 중요하죠.
그래서 이드로가 천부장, 백부장, 오십부장, 십부장을 세울 때 아무나 세우면 안 된다고 얘기한 겁니다. 아무나 세우면 안 되고 넘버원, 참 이것이 이방인 제사장의 입에서 나왔다고 하니까 참 놀라운데요. 장인 이드로가 제일 첫 번째 조건으로 걸었던 천부장과 백부장, 오십부장, 십부장을 세울 때 넘버원이 뭐냐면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자. 자, 우리 21절만 한 번 더 읽어봐요. 시작. 너는 또 온 백성 가운데서 능력 있는 사람들 곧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진실하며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자를 살펴서 백성 위에 세워 천부장과 백부장과 오십부장과 십부장을 삼아. 능력 있는 사람들을 세우라. 곧 그랬어요. 능력 있는 사람들. 세상에서 능력 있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이죠? 집안이 좋다든지 학교를 어디 나왔느냐, 외모가 어떻게 되느냐, 뭐 기타 등등. 그러면 능력이죠. 성경에서 말하는 능력이 달라요. 성경에서 말하는 능력은 무슨 연봉이라든지 사회적인 지위라든지, 뭐 이번에 20대 대통령이 누가 될 것이냐, 대통령 세상에서는 능력으로 인정해 줄지 모르나 성경에서는 대통령의 능력이 아닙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능력, 하나님 나라에서 인정하는 능력 중에 능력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게, 그게 진짜 능력이에요. 하나님 앞에서 벌벌 떨 줄 아는 거예요. 그게 능력이에요. 사람 무서워서 사람을 두려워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게 능력 중에 능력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제가 이 교회를 언제까지 시무할지 모르나 언젠가는 그만둘 때가 오겠죠. 그러면 후임이 누가 될지 여러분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나이가 어떻고 출신 학교가 어떻고 학위를 무슨 학위를 가지고 있고 설교를 얼마나 잘하고, 물론 그런 것도 따져볼 만하겠지만 그것보다 훨씬 더 중요한 능력, 이후에 후임자를 세울 때 가장 중요한 능력의 조건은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것이죠. 이후에 어느 목사님이 열린벧엘교회 담임 목사로 부임하더라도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분이 세워지는 것이 가장 능력 있는 종의 조건이라는 거예요. 저분 어느 대학 나온 거야? 그게 능력 아니라는 거예요. 저분 얼마나 유명한 분인 줄 알아? 얼마나 베스트셀러 작가인 줄 알아? 그게 능력 아니라는 거예요.
진짜 성경에서 인정하는 능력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는 거, 들리지 않는 하나님을 들리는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벌벌 떨 줄 아는 사람이 능력이에요. 박사 학위가 3개? 뭐 4개? 모르겠어요. 세상은 그런 거 능력이라고 봐줄지 모르나 하나님의 교회에서 성경에서 능력은 전혀 다른 영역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면 능력이 있고요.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모르면 무슨 출신 학교인지는 모르지만 별로 능력 없는 거예요. 언어를 영어를 하고 뭐 러시아어를 하고 일본어를 하고 중국어를 하고 4개 국어를 한다 할지라도 능력 없는 거예요. 하나님 경외할 줄 모르면. 세상에 가면 리더십에 대한 책들이 참 많죠. 제 목양실에만 가도, 제 목양실을 오신 분이 계실까요? 3면이 다 책입니다. 그 중에 한쪽 코너가 전부 다 리더십에 관한 책이에요. 그렇게 많은 리더십에 관한 책이 있지만, 그리고 그 리더십에 대한 책들을 읽어보면 이게 능력이다 저게 능력이다 굉장히 많은 말을 하지만 가장 중요한 얘기를 빠뜨려요. 하나님 경외하는 거예요. 세상은 이렇게 두껍게 리더십에 대한 얘기를 쓰지만 성경은 딱 한 줄로 리더십을 얘기합니다. 하나님 두려워할 줄 아는 리더십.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면 그 사람이 진짜 능력 있는 남편이고, 그 사람이 진짜 능력 있는 목사고, 그 사람이 진짜 능력 있는 목자고, 그 사람이 진짜 능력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거예요. 이상하다. 장인 이드로는 세 가지를 얘기했는데 왜 목사님은 하나만 얘기하시지? 진실하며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자, 이 얘기도 했는데 맞아요. 장인 이드로는 그 세 가지를 보라고 했죠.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 진실한 자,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는 자. 그런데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게 넘버원입니다. 그러면 진실은 뭐냐? 거기에 따라 나온 열매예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면 진실하게 돼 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으니까 말을 바꿔요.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모르니까 거짓말을 하는 겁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모르니까 사람 앞에서 한 얘기와 혼자 있을 때 하는 얘기가 완전히 달라져요. 하나님을 경외하면 불의한 이익, 이것을 또 다른 번역은 부정직한 소득입니다.
혹은 탐욕이라고 번역된 것도 있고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데 부정직한 소득에 눈을 돌리겠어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데 뇌물에 마음이 흔들리겠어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데 다른 사람의 물건에 손을 대겠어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데 부정직한 소득에 마음을 두겠냐고요. 그러므로 장인 이드로가 세 가지를 얘기한 것 같지만 결국은 한 가지를 얘기한 겁니다. 누가 천부장이 될 것이냐, 누가 백부장이 될 것이냐, 누가 50부장, 10부장이 될 것이냐, 누가 하나님 나라의 리더십으로 세워질 거냐. 여러 가지를 얘기하는 것 같지만 하나예요. 본질은 하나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 능력이에요. 하나님을 경외할 줄 아는 것이 능력입니다. 당신이 나온 학교가 어디 학교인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게 능력 아닙니다. 진짜 능력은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잠언 9장 10절 솔로몬이 한 얘기입니다. 우리 한번 읽어보시죠. 시작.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근본이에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베이스예요. 이 말은 바꿔 말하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없으면 다 나가리예요. 아무 쓸모 없어요. 무엇이 능력일까요? 저 제자 훈련 몇 년 받았어요. 저 무슨 훈련 몇 년 받았어요. 저 뭐 히브리어 알아요. 저 헬라어 알아요. 그게 능력일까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능력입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것. 이게 베이스, 이게 근본. 여기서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그럼 하나님을 경외하는 걸 어떻게 알죠? 진실하며 불의한 이익을 미워하며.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모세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었을까요? 천부장, 백부장, 50부장, 10부장 이런 조직 체계가 모세에게 필요했을까요? 물론 200만 명이 넘는 공동체를 이끌어가는 데 있어서 질서라는 거, 조직이라는 것은 분명 필요해요. 그러나 그 조직에 합당한 사람들이 세워지는 것, 그 조직에 부합한 어떤 사람들이 그 위치에 포진하고 있느냐는 훨씬 더 중요하고 본질적인 문제입니다. 모세에게 그동안 부족했던 건 천부장, 백부장이라고 하는 시스템이 부족했던 게 아니라 정말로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그분들이 리더십으로서 모세 주변에 딱 포진하고 있으면 얼마나 좋았겠냐고요.
마라라고 하는 쓴물을 만났을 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천부장 같은 리더십이 600명만 모세 주변에 딱 모여서도 200만 명을 천부장으로 나누면 600명 정도 돼요. 이분들이 딱 모여 있었으면 마라라고 하는 쓴물을 만났을 때 그렇게 불평을 했을까? 신광야에서 음식이 떨어졌을 때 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 600명이 옆에 딱 있었다면 그렇게 험악한 분위기가 되었을까? 물이 떨어졌을 때 돌을 들어서 모세를 던지려고 했었을까? 아말렉이 쳐들어왔었을 때 어떻게 반응했었을까? 정말 모세에게 필요했던 것은 천부장, 백부장이라고 하는 조직 체계도 물론 필요하지만 거기에 부합된 그 사람들이 정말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로 뭉쳐있는 것. 이것이 가장 모세에게 너무나 절실하게 요구되어지는 것들이 아니었겠는가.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가 되는 것만큼 내 옆에 있는 사람에게 축복이 되는 게 없어요. 내가 천부장이 안 돼서 내 아내가 불행하고 내가 백부장이 안 돼서 내 아들이 기가 죽는 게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로 내가 천부장의 위치에 있든 백부장의 위치에 있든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로 살면 이것이 반드시 모세를 살리고 이스라엘을 살리고 내 가정을 살리고 이 교회를 살리고 이 나라를 살릴 줄로 믿습니다. 오늘 최영민 목사님이, 목자님이, 최영민 집사님이 기도하실 때 대통령 선거 위해서 기도하시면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대통령이 되게 해달라. 예, 정말 필요한 제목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이 나라의 대통령이 된다고 생각해 보세요. 얼마나 좋아요. 그게 넘버원. 하나님, 제 자신이 이 세상에서 천부장, 백부장 되는 것도 물론 중요한 누군가는 또 거기에 또 목을 매시는 분이 있으니까 또 그것도 중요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정말 모세에게 필요하고 이스라엘에게 필요한 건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가 되는 것. 오늘 말씀 마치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계신 곳에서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자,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아는 자는 다른 거 아니에요. 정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보이는 것처럼 다윗이 뭐라 그래요? 여호와여, 내가 당신을 내 앞에 모셨다. 내 오른편에 모셨다. 그렇게 하나님을 바로 내 앞에 모시고 살아가는, 그렇게 하나님을 코람데오 두려워하는 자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진짜 나와 같이 사는 사람들을 축복하게 하는 복된 통로인 것을 알고 날로 날로 하나님을 더 두려워할 줄 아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또 들리지 않는 하나님을 정말 보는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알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세가 이러한 천부장 백부장이 세워지기를 얼마나 고대했는지, 하나님 이 교회에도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들이 필요하고 하나님 이 나라 대통령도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로 세워져서 아무쪼록 우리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우리 모두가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